시작하겠습니다. 51번. 이 내용은 여기 지금 얘가 이렇게 보여져요. 여기는 얘가 있고 이 문제는 바로 매슬로의 욕구 단계에서 그 단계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매슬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욕구를 몇 가지로 구분했냐면 5가지로 구분했어요. 이 나의 기본적인 욕구와 뭐 우리 심리적인 욕구 등등등등 이런 욕구들을 5가지로 분류했는데 이거를 모양으로 치면은 지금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처럼 피라미드 모양이에요. 피라미드. 피라미드라는 거를 쌓으려면 어떻게 쌓아야 되죠? 여기 아래층을 잘 쌓아서 위로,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1층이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매슬로의 욕구 단계는 요 5가지로 나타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방식으로 볼 수 있냐면 우리는 우선 얘를 보기 전에 첫 번째부터 시작할게요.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가 하, 제일 위에 있는 게 상위입니다. 하위 욕구부터 상위 욕구. 우선은 우리가 우선순위가 뭐가 가장 높냐라고 하면 항상 제가 여기 1층 아래쪽이 제대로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이렇게 쌓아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만약에 어떤 욕구를 가장 먼저 채워야 되냐면 하위 욕구가 충족되었을 때 그 다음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하위 욕구 1층 생리적 욕구고요. 그러면은 한번 가볼까요? 생리적 욕구라는 거는 가장 기본, 그러니까 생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뭐 내가 먹고 싶을 때 배고플 때 먹는 식욕, 그쵸? 아니면 내가 지금 마렵고 할 때 소변 아니면은 대변 이렇게 배설하는 거, 그리고 성욕이라든지 아주 나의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목마르면 갈증 같은 거 있죠. 아, 목마르면 아, 물 마셔야지 이런 거 생리적 욕구고. 그 다음에 내가 피곤하면은 쉬어야 되죠. 휴식 같은 거. 이런 것도 생리적 욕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선생님들 지금 산소가 부족하면 안 되죠. 우리는 항상 살아갈 때면 산소가 필요합니다. 산소가 부족하다는 거는 제대로 내가 이런 기본적인 욕구를 할 수 없는 거예요. 호흡도 어때요? 곤란하면 안 되죠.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숨 쉬고 살아가고 배고플 때 먹고 대변 누고 싶을 때 누고 자고 싶을 때 수면, 이런 가장 기본적이고 생리적인 욕구가 아래층이에요. 이게 잘 안 되었을 때 지금 내가 숨 쉬는 게 힘든데 그 다음에는 내가 어떠한 공간이라든지 돈이라든지 뭐 주거라든지 이렇게 안전이 더 중요할까요? 지금 빨리 어떤 나의 생리적 욕구를 해결해야지 그 다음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고파가지고 눈앞에 빵이 있어요. 빵을 허겁지겁 먹겠죠. 그러면은 이제 안전이 뭐예요? 이게 허겁지겁 먹고 이제 배부름이 해결됐다면 아, 이 빵 괜찮을까? 이렇게 안전이 생각이 나죠. 그리고 또 이 안전의 욕구라 하면은 이제 신체적으로나 주거, 정서적으로 안전, 재정적으로 안전, 건강, 신체적으로 내가 안전하려고 하는 어떤 불안과 공포로부터 안전하려고 하는 거, 그쵸?
그래서 항상 만약에 뭔가 공포심을 늘고 이런 것들도 내가 안전하려고 하는 욕구예요. 아, 이 방이 괜찮았을까? 내가 만약에 뭐 계단을 내려가는데 헉, 넘어지면 어떡하지? 안전이죠. 두 번째는 안전. 그러면 이제 내가 주거도 그렇고 재정적도 그렇고 내 신체적으로 다 안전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소속과 애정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바로 사랑의 욕구이기도 해요. 우리는 어떤 소속감, 친구, 가족, 직장 이 안에서 소속감을 원해요. 내가 이제 안전까지도 보장되었다? 그러면은 우리 함께 뭐 할까? 우리 친해질까? 이런 소속감과 바로 여기가 욕구가 이제 떠오르게 돼요. 여기가 충족되면은. 그러면 직장에서라든지 아니면 한 직장에서 모든 의료진들이 옷을 좀 같이 통일해서 입는다든지 그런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가 세 번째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은 소속과 애정이 충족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들로부터 어떻게? 이제 어디에 소속됐다면 좀 인정받고 존경받고 존중받고 싶어요. 왕따 안 당하고 싶어요. 그 안에서 나의 약간 존중, 자아 가치감이라고 하죠. 자존감 이런 것들이 이제 요구가 됩니다. 또 여자로서 자존감, 내가 여성으로서 이런 것들도 이 자아존중감인데 만약에 그 존중감이 해체되거나 훼손되면은 힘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나는 인정도 받았으면 이제 마지막 가장 높은 곳은 자아 실현입니다. 가장 절정에 다다라서 이번에는 내가 이제 존중받고 인정받는 걸 넘어서 그 이상 더 나아가는 내 잠재력을 발휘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나의 잠재력을 발휘하겠다. 내적인 거를 좀 생각해도 줘요. 자기 완성. 이제는 더 나은 인간이 되겠다. 존경을 넘어서서 좀 우리가 득도한다라고 하죠. 거기까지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이렇게 끝에 가장 최종에 있는 상위 욕구를 충족하려면 여기 아래에 있는 여기 기본적인 욕구와 또 이 밑에 있는 또 이런 심리적인 욕구들이 다 충족되고 만족되어야 이런 자아 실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슬로의 욕구 단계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공중보건 의료랑도 연계할 수도 있고 심리학적으로나 아니면 회사에서 조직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매슬로의 욕구 단계. 가장 뭐가 충족되어야 된다? 하위 욕구, 생리적 욕구가 충족되어야 위로, 위로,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쵸? 가장 기본적인 거, 생리적 욕구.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 문제가 어떤 식이냐면 얘가 나오죠. 여기 있는 얘를 보고 어떤 욕구에 해당하는지도 꽤나 볼 수 있어요. 자, 유방암이었고요. 유방을 절제했습니다. 여성으로서 내가 유방이라는 우리 여성적인 것들이 절제가 되었죠. 그러니까 내가 여자로서 자아존중감이 떨어졌다는 기분이 들어요. 보시면은 나는 더 이상 여자가 아니야. 가치가 없어. 인정받고, 그쵸? 나의 자아존중감, 자아존중 인정하니까 뭐가 떠올라요? 4번입니다. 이 내용은 4번에 대한 거였어요. 만약에 이런 거 있죠. 내가 뭐 숨 쉬는 게 너무 힘들다. 호흡이 잘 안 된다. 내가 살아가는데 숨 쉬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런 거는 뭐가 욕구가 충족 안 된 거예요? 생리적이죠. 이렇게 각각의 예를 보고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이에요.
52번. 자, 지역사회에서 우리 간호사업 하면은 가족 단위가 중요하죠. 가족 단위부터 우리가 출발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첫 번째, 가족은 2차적이다기보다는 가장 먼저이고 1차적인 겁니다. 가장 1차적인 집단이다. 1번은 내용이 잘못됐죠. 가족 구성원들과 서로서로 간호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구성원들에게, 맞아요. 한 번에 가가지고 우리가 이게 전체적으로 복합적으로 볼 수 있죠. 이게 정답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가족이 그 사회에서 가장 이질적인 거다, 특이하고 이질적이다가 아니라 엄청나게 기본적이라고 가야죠. 내가 태어나가지고 가장 기본적으로 구조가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되게 기본적이자 자연적이라는 표현도 많이 해요. 자연적이고 기본적인 사회 단위지 이질적이라고 보기는 그렇습니다. 4번 같은 경우는 하나의 단위로 가능하다. 맞아요. 같이 가족 구성원들을 서로서로 제공하고 맞는데 배타적이다가 아니라 서로서로 어떻게 있어야 되죠? 상호 관련. 같이 배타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복합적이고 굉장히 되게 역동적으로 볼 수 있죠. 가족이라는 우리 단위를 이렇게 이해하고 하나의 단위는 맞습니다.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은 유전적인 특징, 환경, 생활 양식이 독립적이다. 무조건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구성원들이 아니라 항상 같이 모든 만약에 가족의 문제도 함께 해결하는 활동 단위가 이 가족 단위 해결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장들 중에서 가장 해당하는 말은 2번이 될 것 같아요. 55번. 자, 우리 여기서 나오는 질병들을 생각해보면 고혈압, 당뇨, 동맥경화, 암. 이거는 아무래도 만성질환이라고 볼 수 있죠. 서서히 진행되는, 그쵸? 급성질환과 다른 개념이고, 여기서 그러면은 우리가 만성질환을 한번 특징을 한번 찾아볼게요. 대표적인 만성질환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고혈압, 당뇨, 그쵸? 아무래도 평생 관리하고 완치가 좀 어렵고 계속 호전, 악화 이런 것들을 반복하는 이 만성질환의 아주 대표적인 특징, 공통적인 특징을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평소 생활 습관과 관련이 아주 깊어요. 깊다. 무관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생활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죠. 고혈압, 당뇨가 우리가 비만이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할 만큼 나의 식습관부터 운동 이런 것들이 다 포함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만성질환으로 우리가 진단을 받는 거죠. 두 번째, 나이가 증가하면서 유병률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병을 갖고 있는 거죠. 이 유병률이 어떻게 될까요? 점점 증가하죠. 내가 면역이 떨어져요. 그리고 몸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만성질환에 점점 진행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화로 갈수록 만성질환이 많냐 급성질환이 많냐라고 하면은 노인의 특성에서 무슨 질환이 많다라고 해야 됐어요? 만성질환이 많죠. 그래서 2번은 잘못됐습니다. 자, 유병률. 우리 유병률이라는 게 병이 가지고 있는 거죠. 발생률보다 높다라고 하는데 유병률이 발생률보다 높다. 정답입니다. 왜냐하면은 발생률은 급성도 그렇죠. 내가 많이 병이 발생됐다가 또 급하게 완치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유병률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병을 지금 가지고 있는 확률이죠. 그러면 내가 병을 가지고 있는 확률이 오래 이 이환 기간이라고 할까요? 이환 기간이라는 게 내가 병을 지금 가지고 있는, 내가 지금 아픈 상태예요. 이환 기간이 길수록 이 유병률은 높아요. 그쵸? 그러면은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 만성질환이 어때요? 완치가 좀 어려울 수 있죠. 계속 호전, 악화 반복하면서 평생 관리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병률이 상대적으로 발생률보다는 높은 편이에요. 병을 가지고 있을 확률. 질병도 또한 한 가지가 아니라 고혈압이 있으면 당뇨도 있고 관절염이 있고 이거를 질병의 중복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유병률이 높다라는 게 맞아요. 막 병이 폭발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것보다 더 그렇죠. 급성보다. 그 다음에 만성질환은 원인이 참 불명확합니다. 다양해요. 그리고 너무 다양해요. 그래서 명확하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불분명하고 개인차도 강하고 원인은 워낙 다양하고 잠재기간도 길고, 그쵸? 호전 악화를 반복하지 않고가 아니라 반복합니다. 혈압 관리가 잘 됐다가 안 됐다가, 당 컨트롤, 혈당 관리가 잘 됐다가 안 됐다가 이렇게 반복하고 계속 나빠진다? 이거는 해당하진 않고요. 조금 점점 나빠질 수는 있지만 호전 악화를 조금씩 반복하면서 나빠졌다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좋아졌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치료가 장기간으로 간다. 그 의미로 해주시면 돼요. 정답은 3번입니다. 자, 60번은 지금 공중에서도 나오지만 뭐 아동간호, 성인간호 빠지질 않고 국가고시 제일 잘 나오는 부분이죠. 파상풍입니다. 자, 여기 질환은 파상풍이고 파상풍의 대표 증상이라고 하죠. 일명 3대 증상. 자, 3대 증상은 외우셔야 돼요. 입 벌림 장애. 파상풍은요, 균입니다. 균. 그래가지고 파상풍은 균으로서 바이러스가 아니라 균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접종한다면 국가 예방접종은 뭐가 있어요? D, T, B. D가 diphtheria, tetani. 이게 바로 파상풍이죠. 그리고 pertussis 백일해. 백일해 균, diphtheria 균, 파상풍 균입니다. 파상풍 균이 국시에 잘 나오는 이유가 이 파상풍 균은 굉장히 신경까지 깊게 침투해요. 상처 중에서는 무슨 상처가 파상풍이 잘 걸릴까요? 찔리는 거. 자상 같은 것들이 우리가 신경까지 깊게 찔리다 보니까 신경까지 침투해서 여러 가지 신경마비, 근육마비 이런 거를 일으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입이요, 악 다물어져서 더 이상 벌어지지 않아요. 대표적인 증상, 입벌림 장애. 그리고 몸이 이렇게 활처럼, 마치 활처럼 이렇게 꺾이면서 강직이 와요. 근육 강직. 이거는 활 모양 강직.
이전에는 우리가 후궁반장 이렇게 외웠는데 용어 바뀌었어요. 활 모양 강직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축미소라고 해서 이 앞면이 이렇게 씩 입꼬리가 올라가요. 좀 조소라고 비웃는 듯한 표정 있죠. 한쪽 입꼬리가 싹 올라가는데 연축미소. 전부 다 이런 파상풍균이 신경에 침투해가지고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3대 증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있어요. 이렇게 3대뿐만 아니라 이런 근육마비 신경 침투한다 그랬죠. 그럼 파상풍균이 신경에 깊게 뇌신경에 침투하다 보면은 경련까지 일으킵니다. 또 근육 중에서 또 어떤 근육을 많이 마비시킬 수 있냐면 호흡하는데도 근육이 있죠. 이 호흡근까지 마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경련, 호흡근 마비. 그래서 파상풍은 3대 증상, 입벌림 장애, 활모양 강직, 연축미소, 그리고 경련, 호흡근 마비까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경련 있는 상황에서는 경련, 이거 뇌경련이잖아요. 신경이 뇌를 자극하면 안 됩니다. 자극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빛 안 되고요. 소리 안 돼요. 그러면 환경을 어떻게 해야 된다? 어둡고 조용하게. 빛과 소리는 뇌를 자극해가지고 경련을 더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러면은 1번부터 5번 중에 여기에 해당하는 지금 특징들이 보이고 증상이 보이는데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3번 파상풍. 파상풍은 국시에 잘 나와요. 요 세 가지 증상과 또 다른 더 특징적인 것도 기억해 주세요. 63번. 자, 이번에는요, 여름철의 질병입니다. 지금 한창 날씨가 더워지고 있네요. 지금 여름으로 가고 있는 이 시기에 우리 선생님들 아무래도 이 질환이 많이 우리가 감염될 수 있어요. 아무래도 보시면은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고요. 대형 건물, 물방울, 먼지, 호흡기로 이렇게 날려오나 봐요. 호흡기로 전파, 비말로 들어오는데 바로 에어컨 청소입니다. 지금 에어컨 청소 잘 해주셨나요? 에어컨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필터만 청소하시면 안 돼요. 그 에어컨 말고도 건물의 저수탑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은 에어컨이 우리가 바람을 켰을 때 그런 우리가 위에 있는 필터만 치워버리면 먼지와 필터만 있는 게 아니죠. 만약에 우리가 시원하게 하지 않고 만약에 에어컨이 축축하게 액화가 돼가지고 물이 있을 때 그렇게 송풍팬을 말려주지 않거나 송풍 처리를 잘 하지 않으면 송풍팬이라든지 이 냉각핀 같은 곳에 뭐가 많아요? 곰팡이들이 엄청 많이 끼게 돼요. 그래서 얘가 다시 바람을 틀면서 우리 호흡기로 쑥 들어오면은 어지럽고 우리가 갑자기 열도 날 수 있고 배도 아프고 소화기 증상도 나타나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게 바로 무슨 병이라고 할까요? 물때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심하면은 너무 우리가 감기 증상과 더불어서 배도 아프고 열나고 이걸 우리가 일명 냉방병이라고 하는 병이고요. 정답은 외우셔야 되죠? 레지오넬라입니다. 레지오넬라를 우리가 냉방병으로 많이 익숙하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정답은 몇 번이다? 2번입니다. 에어컨, 냉각탑수, 저수탑 이렇게 물과 관련된 곰팡이, 이 물때 이런 것들이 호흡기로 들어오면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레지오넬라증. 브루셀라는 우리 인수공동 감염병 중에 소가 매개로 된 그 병이죠.
렙토스피라는 쥐, 들쥐의 우리 배설물, 소변 같은 것들이 물이라든지 토양에 돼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있던 음식 같은 게 노출해서 우리 피부를 통한 감염이죠. 이거는 쥐가 매개인 거. 소 매개는 브루셀라, 쥐 매개는 렙토스피라. 쓰쓰가무시도 급성 발진 질환이죠. 발열 질환, 열이 나는데 이거는 쥐에 있는 우리 찐득이, 얘가 야외에 우리 풀밭 같은 데 누워가지고 얘가 쥐한테 있던 이 찐득이가 매개가 돼서 들어오는 거고, 이것도 쥐가 있는 찐득이 매개죠. 비브리오 패혈증은 여러분 여름철에 어패류, 비리오라고도 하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름철 우리 회라든지 그쵸, 조개, 어패류를 먹고 거기서 우리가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상처 부위에 그런 염분을 좋아하는 호염균이 접촉해서 또 비브리오 패혈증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에어컨, 저수탑, 여름철 물방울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냉방병에 해당하는 레지오넬라가 정답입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 67번. 67번은 법규죠. 구강보건사업의 기본계획 수립. 여기서는 정확한 내용들을 우리가 숙지해야 되고요. 한 문장 한 문장 읽어보면서 우리가 구강보건사업에서 기본계획 수립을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잘 하나하나 한 문장이 중요한데, 첫 번째, 항상 우리 보건복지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이렇게 얘기가 나올 때 이 구강보건사업에 대한 이 계획은요. 기본계획은 3년은 너무 짧고요. 5년마다 이렇게 수립을 수정합니다. 그래서 1번은 틀렸고, 2번 시군구청장은 매년 기본계획과 세부계획을 구강보건사업에 대한 기본계획과 세부계획, 구강보건에 한 기본계획과 세부계획을 수립 시행한다. 자, 시군구청장은 매년 그런 기본계획, 세부계획에 따라서 수립 시행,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시행계획을 해야 돼요. 이거를 참고로 해서 시행계획, 이제 시행을 해야 되죠. 이분들이. 기본계획은 아까 여기서 했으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수립 시행하는 쪽은 더 윗단계고요. 시군구청장은 이제 시행을 해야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됩니다. 좀 더 위에서 하는 게 기본계획이었고 시군구청장은 이제 시행을 하는 곳이죠. 맞죠? 보건소, 시군구. 그렇기 때문에 시행계획이 정답이 됩니다. 잘못됐죠? 그 다음에 계속 볼까요? 세 번째, 구강보건에 대한 조사 연구는 해야 되는 건데요. 자, 기본계획에 포함되지 않는 게 아니라 이 기본계획에 당연히 구강보건에 대한 조사 연구, 교육 사업, 이거 다 기본계획입니다. 또 뭐 있어요? 수돗물 불소농도 사업, 그 다음에 학교 구강보건 사업, 이런 것들 전부 다. 아니면은 사업장도 구강보건 사업, 노인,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 이거 전부 다 구강보건 사업들이 다 기본계획에 들어가요. 조사 연구 교육 또한 기본계획이 맞습니다. 그쵸? 그래서 3번은 아니다, 않는다 해서 틀렸고요. 4번. 자, 시도지사가 국민의 구강건강 상태와 구강건강의식 등 구강건강 실태를 정기적으로. 자, 구강건강 실태 같은 경우를 정기적으로 조사하는 분은요.
아무래도 시도지사는 좀 더 아랫부분에서 시행계획을 우리가 세워갖고 가는 거고, 이런 구강건강 실태를 정기적으로 조사하는 쪽은 아무래도 질병관리청장이 보건복지부 장관이랑 협의해가지고 정기적으로 조사하는 거예요. 시도지사가 아니라. 그쵸? 그래서 4번은 틀렸어요. 기본 계획에 들어가는 것에 학교, 사업장, 노인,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 등 구강보건사업에, 구강보건사업에 이거 다 들어간다 그랬죠. 기본계획에. 학교라든지 사업장, 노인, 장애인, 임산부 맞습니다. 정답은 5번이고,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위에서 했던 구강보건에 대한 조사, 연구, 교육사업까지 합니다. 이거 기본계획에 들어가는 것을 포함되어 오고 있는 사업들은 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68번. 자, 68번도 결핵 예방법에서 이 결핵 환자 정의가 생각보다 시험에 잘 나와요. 결핵 환자를 정의 내리는 건데, 자, 결핵이라는 거는 뭐죠? 결핵은 바이러스예요, 균이에요? 균이에요. 우리가 공기 감염이라고 할 만큼 비말 공기로 우리가 감염될 수 있죠. 그래서 N95 마스크를 끼고 이런 헤파 마스크를 적용할 만큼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결핵은 무시무시하죠. 약도 6개월 이상 먹고요. 이 결핵은 아주 걸리면 지독스럽고 오래오래 관리를 해야죠. 특히 폐결핵 많이 침투하죠. 그래가지고 폐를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엑스레이상 막 공동으로 모습이 모양이 보이기도 하고, 그쵸? 그런 것들로 우리가 결핵 환자를 확인하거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우리가 결핵 환자라고 할 때 검사도 한번 보실래요? 자, 우리 선생님들 만약에 이 결핵 환자를 정의할 때 어떤 것들을 같이 볼 수 있냐면, 자, 우선 하니까 확진되고 증상도 있고 이런 것들 같은데, 자, 우선은 우리가 진단을 한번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리 처음에 진단, 내가 결핵이다 하면 의심되면 무슨 검사 먼저 시작할까요? PPD 검사라고 해서 우리 투베르쿨린 검사 있죠? 투베르쿨린. 자, 투베르쿨린 검사를 보통 진행을 합니다. 투베르쿨린 검사가 어떤 거냐면요. 만약에 투베르쿨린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잖아요. 우리가 이거 피내에 해가지고 48에서 72시간 뒤에 확인하는 거죠. 10mm 이상이면 양성이라고 하는데, 이 양성이 나왔다는 것은요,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항체가 있으면 양성이라고요. 자, 항체라는 게 사실은 어떤 거예요? 예전에 항원에 노출된 적이 있으면 항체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양성이 있다라는 거는 항체가 생겼다라고 항원에 노출한 적이 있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항원에 노출이 되었다는 것은요, 내가 진짜 활동성 결핵에 걸려서일 수도 있지만 예외가 많아요. 예방접종 맞고 나서도 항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노출한 적 있죠. 아니면은 내가 과거에, 지금은 괜찮은데 과거에 앓은 경우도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진짜 지금 걸린 거 활동성 있죠. 지금 내가 아파요. 앓고 있는 경우. 그래서 사실은 내가 지금 앓고 있는 경우기 때문에 아무래도 솔직히 말하면은 투베르쿨린이 양성으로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활동성이나요? 아니에요. 활동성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PPD 검사에서 양성 나왔다고 격리한다? 그거는 아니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은 PPD 검사에서 이렇게 양성이 나왔다 하면은 이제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봅니다. 엑스레이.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찍어보는데 보통 우리가 간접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직접. 간접은 집단 검진할 때, 직접은 결핵 환자, 가족 접촉자 진단의 정밀도도 좀 우수한데요. 이 엑스레이상 찍어봤는데 화면에서 공동 모습이 보여요. 장기 빈 공간이 보이고 뭔가 뿌옇고 폐 쪽이 많이 감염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대로 이게 활동성인지 균이 감염됐는지 이게 바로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우리 가래 검사라고 하죠. 이른 아침에 새벽에 받는 이 농축된 가래인데 이거를 결핵균을 확진한다 해서 확진 검사입니다. 진짜 내가 결핵이 있는지 균 검사죠. 결핵균 검사. 병원체가 있는지 확인하는 확진 검사입니다. 확진까지 가려면 우리가 가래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확실히 양성이다, 확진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진단하는 거를 먼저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볼까요? 진단하는 걸 살펴봤으면, 자, 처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1번 결핵, 지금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되는 거죠. 결핵 환자. 환자라는 거는 지금 병 있죠. 환자. 그럼 결핵 환자 같은 경우는 당연히 증상이 있어요. 증상, 열나고 기침 심하고 특히 열이 우리가 오후에 떨어지죠. 고열이 보였다가 늦은 오후에 떨어지고 식은땀이 나면서 이런 특징적인 거. 객혈, 가래에서 피가 섞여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증상들이 보이는데 증상이 있어요. 증상도 있으면서 그러면 우리가 균검사라고 하죠. 균검사가 아까 전에 가래검사 있죠. 이 가래검사를 했는데 양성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균 있는 거죠. 균 있고. 증상도 있고 균이 있다. 이러면은 여러분들 결핵 환자가 되는 겁니다. 확진 받았네요. 확진. 가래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으니까. 그쵸? 확진이고요. 그러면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결핵 환자라고 보지 않고요. 의심이 환자 된다 해서 의사 환자라고 합니다. 결핵 의사 환자가 아무래도 결핵일 것 같다라는 의심이 있다는 건 아직 확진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의심이 된다는 거는 우선 증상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기침 심하고 객혈하고 증상은 있고, 근데 균, 아직 가래 검사를 했을 때 결과가 안 나왔어요. 결과 아직 모릅니다. 균 나왔다고 볼 수 없어요. 균 아직 나오는지 몰라요. 검사가 아직 결과 모를 때. 그러면은 아직 의심된다라고 해서 결핵 의사 환자가 됩니다. 되셨죠? 그쵸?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번에는 3번과 4번을 같이 보면 좋은데 전염성 결핵 환자. 자, 이 결핵 환자는요. 아무래도 전염성 결핵 환자라고 하니까 원래 결핵 환자는요. 이 전염성이라는 게 아무래도 활동성입니다. 이 전염성이 우리가 이제 진짜 전염이 될 수 있는 활동성 결핵이라고도 하죠. 활동성 결핵이라고도 할 만큼 전염성이 있는데, 전염성 결핵 환자라 원래는 여러분들 결핵 환자가 약을 보통 2주 이상 먹잖아요. 그러면 전염력이 떨어져요. 약을 2주 이상 먹으면. 근데 그 약 먹기 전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특히 어떨 때 증상 당연히 있고 막 기침하고 열나고 그래요. 그리고 방금 균, 그 가래 검사 있죠. 가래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습니다. 확진. 게다가 전염성도 있을 때 그거를 우리가 전염성 결핵 환자라고 합니다. 활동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4번은요. 잠복 결핵 환자가 있어요. 잠복 결핵 감염자라고 할까요? 환자, 감염자. 자, 잠복 결핵 감염자라고 하면은, 자, 잠복이라는 뜻은 우선은 증상은 없어요. 뭐가 없다? 증상이 없다. 그쵸? 그리고 가래 검사. 자, 잠복 결핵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잠복이니까 활동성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PPD 검사 있죠. 투베르클린 검사를 했을 때 여기서는 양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항체를 가지고 있어요. 균에 예전에 노출된 거 있는 것 같아요. 가지고 있을 수 있죠. 그쵸? 증상 없고 PPD 검사는 양성이지만 균 검사 있죠. 우리 균 검사, 결핵균 검사라고 할 수 있는 균 검사, 이 가래 검사를 했는데 이게 음성이 나왔어요. 그 가래 검사가 음성이 나왔다는 거는 전염성도 없고요. 잠복 결핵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들 결핵 환자 한번 찾아볼까요? 자, 증상도 심하고 임상적 특징이 나타나다. 증상이 있죠. 있고, 그쵸? 결핵균 검사, 가래 검사죠. 가래 검사를 했는데도 양성입니다. 그러면 요 두 가지가 보이는 거. 증상이 있고 가래 검사도 양성. 정답은 몇 번이다? 3번입니다. 4번은 결핵균 검사에서 엑스레이상 석회, 엑스레이상 석회화가 결핵균 검사는 아니죠. 결핵균 검사는 아무래도 무슨 검사예요? 가래 검사죠. 1번. 가래 검사를 했는데 비활동적이다. 비활동. 가래 검사가 비활동성이라는 뜻은 아무래도 가래 검사 했는데 음성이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가래 검사까지 간 거 보니까 아무래도 PPD 검사를 하셨던 것 같고 양성일 수도 있죠. 그래서 잠복결핵 감염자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기침 매우 심하고 호흡곤란 보이는데 이거는 증상만 나타나니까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투베르클린 검사를 했어요. 근데 투베르클린 검사상 아예 음성입니다. 이거조차 양성이 안 나왔다는 것은 아무래도 아예 노출된 적도 없었죠. 병이 없는 환자예요. 그래서 결핵 환자에 해당하는 거는 임상적 특징, 증상도 있고 가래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 정답은 몇 번일까요? 3번이 되겠습니다. 기억해 주세요.